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 집사 남편입니다. 오늘은 아이들 생존 신고하려고 잠깐 키핑장 들렸습니다. 요즘 너무 더워서 키핑장 오는 게 쉽지만은 않더라고요. 아침에 잠깐 이렇게 그냥 들려서 아이들 상태 확인하고 이상 있는지 확인하고 하엽도 약간 정리는 했는데 아직도 하엽은 많아요. 그리고 한 다음 주 정도 되면 아이들 방제도 한번 해주고 물도 시원하게 한번 줘야 될 것 같아요. 와서 아이들 보면서 아 예쁘다 예쁘다 해야 되는데 예쁜 아이들이 그렇게 <laughs> 눈에 안 띄어요. 아, 빨리 이 여름이 지나면 좀 더 아이들이 예쁜 색감 머금고 그럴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. 이렇게 아이들 그냥 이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고, 이렇게 지금 요 마디바는 원래 저쪽 다이 뒤쪽에 있었거든요. 널스님이 바람길 만들어 준다고 해서 이곳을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다시 한번 위치를 바꿨거든요. 바꾸면서 이 마디바를 이 앞쪽에다 놔뒀는데 그 초록색이었던 마디바가 이렇게 지금 색깔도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 보면 돌기도 이렇게 이제 올라오고 있어요. 일찍 이곳에 놔두었으면 더 예뻐졌을 텐데 또 지금이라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예뻐지는 모습 보기 좋습니다. 뭐 전체적으로 아이들 뭐 지금 와서 봤을 때는 무너진 아이들이 그래도 다행히 없어요. 무너진 아이들이 없고 단지 그냥 조금 물고파한다? 물고파하는 아이들만 좀 있어서 아직까지 물 주기에는 햇살도 뜨겁지만 이 공기가 꼭 사우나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너무 답답한 공기라서, 답답하고 습한 공기라서 지금 물 주기에는 조금 그렇고 한 다음 주 정도 이렇게 상황 봐서 전체적으로 물을 주려고 합니다. 그래도 이 힘든 여름 비도 많이 왔고 또 햇살도 엄청 강했고 그 속에서 이렇게 잘 견뎌주고 버텨줘서 너무 대견한 것 같아요. 이 밭에 심었던 아이들 정말 완전히 이제 뿌리 활착이 돼서 이렇게 제 얼굴을 이제 내고 있어요. 여기 아이들 보면 여기 아이들도 점점 이렇게 모주의 얼굴을 닮아가고 있는 이 모습들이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이렇게 뭐 창들 몇 아이 뭐 무너진 아이들도 있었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면 작년에 비해서는 차라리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쪽, 이쪽 건너편에 있는 이 자구들도 보면 저쪽엔 세레모니나 레이디 디올 이런 아이들이 있어서 색감이 좀 더 붉은색이 나는 것 같아요. 이쪽 자구들은. 원래 말 없이 그냥 아이들 있는 모습 영상에만 담으려고 했었는데 또 말 없이 그냥 담는 것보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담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서 잠시 이렇게 담고 있습니다. 이 아이들도 이렇게 안 무너지고 잘 버텨줘서 다행이에요. 약간 아이들이 지금 살은 좀 빠졌지만 그래도 다시 가을 되면 더 똥똥하고 똥실해지고 각자의 얼굴대로 나름 예뻐질 것 같아요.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 있는 모습 아주 잠깐이나마 영상에 이렇게 담아봤습니다. 아직 더위는 조금 더 남아있지만 모든 분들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다육이를 사랑하는 간호사 다육널스 집사 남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